누구세요? 택배 왔습니다. 어? 글랜스?
Hello 그대 그래 그대
안녕하세요. GlanceTV 시청자 여러분. 어린 왕자로 솔로 가수가 된 슈퍼주니어 려욱입니다. 정말 뭐, 와! 아우, GlanceTV 최고인데. 감사합니다.
어린 왕자가 내게 말해.
타이틀곡 어린 왕자는 제가 어린 왕자가 아니라 어린 왕자가 저한테 어떻게 보면 연애 상담을 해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저 실제 려욱도 사실 그렇게 많은 사랑의 경험이 있지 않고 또 잘 몰라요. 그래서 약간 어린 왕자한테 연애 상담도 받고, 지금 또 겨울이잖아요. 그래서 겨울 감성에 딱 맞는 발라드곡 많이 사랑해주세요. 1년 내내 려욱의 목소리를 들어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노래고, 그냥 제 목소리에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좋다고 했고, 이제 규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체 노래를 다 들려줬던 멤버거든요. 근데 규현이가 오, 노래 잘 모았는데? 자식 잘했네 막 이러는 거예요. 자기가 뭐 선배인 것처럼. <laughs> 그래가지고 노래 잘한다는 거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니까. 예. <laughs> 정말 노래만 잘 부르고 싶진 않아요. 콘서트는 좀 즐기고 싶은 마음이 커서 제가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온 팬분들은 진짜 려욱의 매력에 흠뻑 빠져서 가실 수 있게 해드리고 싶어요. 시원이 형 이제 군대도 갔고 지금 뭐 100만 번이라도 해주고 싶은데 그때 너무 많이 했어요. 그냥 다 배제하고 공연처럼 하자. 강황이 안 돼도 려욱아 넌 괜찮아 이러면서 스스로만. <laughs> 그때 사실 생각보다는 많이 올라간 것 같아서 규현이보다 많이 올라갔으니까 예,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 이러면 안 돼. 감사합니다 냥냥 뭐 이렇게 뭐가 이게 뒤에 더 있어야 돼. <laughs> 그래서 보는 분들이 또 기분 좋게. 나는 30살에 안 올 줄 알았어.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고. 아, 진짜 실제, 완전 실제 상황으로 가위 눌렸어요. 보면 너무 나 진짜 기절할 것 같아가지고 눈 꼭 감고 막 가위 눌렸습니다. 예, 30대 첫 아침을 그렇게 맞이해가지고 2016년은 좀 뭔가 우리 많은 팬분들하고 더 많이 함께 할 수 있는 뭐 이벤트, 뭐 콘서트, 행사 이런 것도 다 좀 잡고 싶고 열심히 또 어린 왕자로 활동하면서 노래하는 려욱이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
I'm feeling good tonight, yo. Yeah, we're here with the fresh sound.
<laughs>
Hey, hey,
망했다.
tell 'em.
알고 있니?
지금 약간 위장 쪽만 제가 이게 약간 여기 아래 여기만 살짝 만들었는데
려욱아, 포기하자, 포기. 지금 다른 스케줄 가야 돼. 어?
잠깐만, 이거 어떡해요?
하나 더 티가 나야 알 수 있게.
자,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. 김예진 님이 이번 솔로 앨범 컨셉이 어린 왕자인데 본인에게 장미와 비슷한 존재가 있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 우리 멤버들 저 한 명 한 명 지금 군대 가 있는 멤버들도 있고 활동 열심히 하고 있는 멤버도 있고 정말 너무 다 보고 싶고 빨리 슈퍼주니어 멤버가 다 모였으면 좋겠네요. 박다영 님이 슈퍼주니어 노래들 중에 한 곡을 뽑아 자신만의 목소리로 완곡을 하여 솔로 앨범에 실을 수 있다면 어떤 노래를 하고 싶냐고 하셨는데 저는 뭐 쏘리 쏘리 저 혼자 한번 불러보고 싶네요. 어떤 느낌일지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, 아니면 이제 발라드 중에서는 제가 도로시라는 노래를 굉장히 탐내했거든요. 그래서 그 노래도 혼자 불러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최효원님, 어떤 마음으로 앨범 작업을 했고 또 앨범 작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 무엇이었는지. 또 저는 대중 가수기 때문에 뭐 저만 또 욕심을 못 내겠더라고요. 이게 보면 모두가 충족될 수 있는 그런 앨범, 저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잘 되길 바랍니다. 고마워요. 글랜스TV 시청자 여러분, 솔로 앨범 어린 왕자가 나왔는데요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2016년 더 건강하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 제가 벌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하이파이브. 카메라.
네가 없으면 안 돼. 그냥 너여야만 해.